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28장입니다. 구약 성경으로 998쪽에 있습니다. 이사야 28장 1절부터 3절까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여 세잔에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진저. 보라, 주께서 있는 힘 있는 자가 쏟아지는 우박같이 파괴하는 강풍같이 큰 물이 넘침같이 손으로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지리니 에브라임의
강하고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라. 아멘. 지금 우리 주일날 오후 예배는 이사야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공부했던 내용들을 좀 복습하는 의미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는 모두 66장으로 되어 있는데 기가 막히게 이것이 1장부터 39장과 40장부터 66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66 하면 우리에게 익숙한 숫자예요. 성경 신약과 신구약이 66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이 39권이고 신약이 27권으로 되어 있는데 이 이사야가 딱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딱 1장부터 39장은 구약, 그리고 이거는 신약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이제 1장부터 39장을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참 짜임새게 잘 돼 있어요. 1장부터 12장에는 예루살렘과 유다의 죄를 고발하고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12장에 보면 구원의 우물물을 우리가 들자 그렇게 나오고 13장부터 23장 이 10장에 해당되는 여기서는 이게 뭔가니 이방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영어로 OAN이라고 그래요. Oracles Against Nations.
그래서 이제 이 전문용어로, 구약학자의 전문용어로는 OAN, 이게 이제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내용인데 이게 묶음으로 나와요. 이렇게 이사야도 이렇게 나오죠. 예레미야도 보면 46장부터 51장이 이렇게 묶음으로 나옵니다. 또 에스겔도 보면 25장부터 32장까지가 이렇게 묶음으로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아모스도 보면은 1장부터 2장이 이방 나라의 심판, Oracle Against Nations하고 OAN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24장부터 27장까지는 소묵시라고 그래요. 이거를 Little Apocalypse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소묵시록에는 네 가지 이제 패턴이 나오는데 여기에 대한 악에 대한 심판입니다. 악에 대한 심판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혼돈과의 투쟁이 나와요. 혼돈과 싸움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 승리를 합니다. 선의 승리예요. 그리고 축제가 벌어지는 네 가지 주제가 24장부터 27장에 나와요. 이런 것이 요한계시록에도 그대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8장부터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32장 사이가 또 일국에 대한 심판이 나와요. OAN이 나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 북쪽 왕국 에브라임에 대한 심판, 또 남쪽 왕국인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의 예언, 그리고 주변 나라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요거를 지금 우리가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이제 가면 33장부터 이렇게 나와요. 35장까지는 오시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나오고, 36장부터 39장 사이는 역사 자료가 나오는데 특히 히스기야에 대한 역사입니다. 요가 꼭 같은 것이 어디 가면 열왕기하 18장, 19장, 20장 이렇게 나와요.
지금 우리 새벽 기도 때마다 열왕기 하를 공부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다음 주말쯤 공부할 겁니다. 히스기야의 15년 생명을 연장했던 그 배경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이사야 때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40장이 연결되는 것인데 이사야 1장부터 39장이 이렇게 다양한 주제로 되어 있지만 딱딱 아주 일목요연하게 그렇게 나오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에브라임이 멸망할 거라는 심판의 내용을 여기서 말씀을 합니다. 에브라임이 누굽니까? 북쪽 왕국입니다. 북쪽 왕국에 있는 이 나라가 보세요. 지금 솔로몬이 죽었어요. 솔로몬 사후에 이 양반이 워낙 다종교, 이런 타종교도 이렇게 관용하는 정책을 써가지고 나라가 영적으로 엉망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분이 죽은 날 때 922년에 죽었는데 나라가 두 쪽 나고 맙니다. 그래서 이제 위에 있는 북왕국은 이제 922년부터 722년에 멸망당했는데 이게 최초왕이 여로보암이에요. 여로보암부터 시작해서 맨 마지막 왕이 호세아 왕입니다. 여기까지가 모두 19왕이었어요. 그리고 남쪽 왕국은 922년부터 588년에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북쪽보다도 얼마나 약 한 140년 더 이렇게 있었습니다. 여기 최초왕은 르호보암 왕. 르호보암은 솔로몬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왕이 시드기야 왕입니다. 요 왕까지가 모두 19왕이었습니다. 보세요. 140년이 더 오는데도 이쪽하고 이쪽하고 왕의 수는 같은데 여기가 140년 동안도 19왕만 통치했습니다. 그 말은 뭔가니 여기는 6번 쿠데타가 있었어요. 오므리 왕조 4대 왕, 그다 왕의 또 예후 왕조 4대 왕, 이렇게 쿠데타가 6번이나 날 정도로 시끄럽습니다. 수도도 보면은 맨 처음 수도가 이 사마리아 성이 아니었습니다. 사마리아 이전에 수도 3번이나 옮겼어요. 베델이 임시 수도로 잠깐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사마리아가 여기는 수도였던 것이 누구 때부터? 오므리 왕부터 그렇게 했고, 여기는 계속 지속적으로 예루살렘 하나만 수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왕의 정통성이 여기 있는 거죠. 남쪽 왕. 여기는 한 번도 쿠데타가 없었습니다. 계속 솔로몬의 자녀들, 다윗 왕의 자녀들이 통치를 하고 있었던 왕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역대기 상하가 있는데 이 두 책은 이 왕조에 기록하는 데서 북쪽에는 하나도 기록 안 합니다. 정통성이 없다고. 여기는 하나도 없고 역대기 상하는 다 여기 왕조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우리 새벽 기도 때마다 요즘 보고 있는 것인데, 이런 왕조사에서 지금 나오는 에브라임이 지금 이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북왕국 이름을 에브라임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대표적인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였으니까. 그리고 남왕국은 대표적으로 유다 지파입니다. 이 유다 지파는 사실 유다가 네 번째 아들 아닙니까? 루벤, 그리고 시몬, 그리고 레위, 그 다음 유다거든요. 유다가 네 번째 아들인데도 그의 이름 자체가 찬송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12지파 가운데서 예배라는 이름을 가진 지파 유다 지파입니다. 제일 기뻐하셨어요. 그 유다 지파가 영적인 장자가 된 겁니다. 영적인 장자. 그래가지고 하나님은 이 지파를 통해서 다윗이 출생합니다. 그리고 지금 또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유대인이라고 그래요. 유대인 뜻은 뭔가니 유다 지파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Jewish라는 글을 유대인들은 굉장히 싫어합니다. Jewish라는 말을 우리들도 유대인들에게 잘 쓰지 마십시오. 이거는 뭔가 하니 우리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을 조선징이라고 그러는 그런 뜻입니다. 경멸적인 이름이에요. 누가 이게 Jewish라고 했냐면은 히틀러가 한 거예요. 히틀러가 너희들은 쓰레기 인간이다. 그래가지고 그 게토를 경성해 놓고 이 유대인들을 완전히 쓰레기로 하고 굶겨 죽이고 뼈만 앙상하게 하고, 이게 그 히틀러가 했던 겁니다. 그때 Jewish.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가슴에다가 이 유대인의 별을 달게 했던 이런 것이 역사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싫어합니다. 그들은 Judean이란 말, 유다지파 이 뜻이 중요해요. 그 벤허 영화에 보면은 벤허 자기 이름이 자기는 Judean이라고 얘기합니다. 나는 Judean 유다지파 사람의 배너라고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영상으로 에브라임 아니니까 지금 요겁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다 이게 심판이 보면은 죄의 근원이 교만, 불순종, 우상숭배입니다. 그 여기는 여로보암이 우상숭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가 이 이제 단에다가 단 지파에 있는 베델에다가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섬겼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기 때문에 이들이 참 하나님께 참 어려운 일을 당합니다. 단과 베델에 여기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8월 15일 지멋대로 예배일을 만들어 놓고, 제사장도 레위지파가 아닌 일반 사람들 제사장 세워가지고 했던 여로보암이 우상숭배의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에브라임 하면은 아주 죄, 여기서 보면 죄의 가장 것이 교만, 그리고 불순종, 제일 죄에서 그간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이사야가 지금 회개운동을 이룬 것도 교만 대신에 겸손해라, 불순종 대신에 순종해라, 그리고 우상숭배를 버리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라. 이게 이사야가 계속 강조해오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교만에 대한 것을 얘기하고 있고, 2절에 보니까 보라, 주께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가 쏟아지는 우박같이 파괴하는 광풍같이 큰 물이 넘침같이 손으로 그 면류관을 땅에 떨어지리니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라. 이렇게 교만에 대해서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니 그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있는 그의 영화가 쇠잔에 가는 꽃이 여름 전에 처음 익은 무화과와 같으리니 보는 자가 그것을 보고 얼른 따서 먹겠다고 했습니다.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그 재판석에 앉은 자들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고 싸움에서 이렇게 물리치는 자의 힘이 되신다고 하나님이 직접 천사가 되셔서, 그리하여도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역걸음치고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립니다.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역걸음치며 술에 취합니다. 그리고 환상을 못 풀고 재판할 때도 실수합니다. 모든 상황에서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것이 없는 것이, 그러니까 이 나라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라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말씀을 전할 때에 시간이 없어서 생각했던 부분을 보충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흔히 집에서 우리 교회까지 올 때 극동방송을 제가 들으면서 주로 옵니다. 새벽기도도 그러고 또 이렇게 오늘 주일날도 늘 그러는데 9시 반부터는 이 한소망교회 일산에 우리 유영모 목사님 설교가 나와요. 그분은 장신대 제 후배 목사님이고 그 통합측의 총회장을 지내신 분인데 일산에서 지하 단칸방 얻어가지고 교회를 개척한 것이 오늘날 큰 한소망 교회가 됐습니다. 이런 참 기적의 사나이인데 그분은 금이빨, 이거 우리 기도하면 이게 금속으로 이빨을 바뀐다. 그게 외쳤다가 한 번 또 혼도 난 적이 있습니다. 우리 참 그런 것까지 꼭 해야 됩니까? 우리가 정말 이런 은사도 보면 여러분들의 이빨이 금이빨로 바뀌시오 해서 금이빨 바뀐대요. 아, 그래 바뀌면 어떡 안 바뀌면 어떻습니까? 또 이게 용어를 말이죠. 흙수저가 있고 금수저 있다. 이런 분이 다 이거 시작한 거예요. 그런 용어들이 우리 통합측에서. 그게 옛날에 우리게 신라시대 보면 진골이 있고 성골이 있다고 하잖아요. 이게 성골이 뭔가 하면은 저같이 이 목사님의 아들로 이렇게 와가지고 장신대 공부한 사람을 우리를 성골이라 그래요. 그리고 목사님 아들 아니고 어디 떠돌아 다니다가 이제 신학교 공부한 사람을 진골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게 장신대도 보면 우리는 성골파다, 우리는 진골파다, 지들끼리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또 금수저다. 우리는 금수저 라인이에요. 목사님과 목사님 그 집안의 아들. 이걸 금수저인데 자기들은 또 흙수저다 이래가지고 지들끼리 이렇게 자꾸 파벌을 일으켜요. 이제 그래서 난 별로 그러는데 하여튼 유영우 목사님 아주 자랑스러운 우리 후배입니다. 이분이 거창고등학교 출신이에요. 그래서 거창고등학교가 또 전설적인 우리나라에서 고등학교였더라고요. 그 교장선생 천영선 교장선생 참 훌륭한 분인데 그분의 제자입니다. 이분이 이제 오늘 예화할 때 무슨 예화를 하는 거 아니? 민로아 선교사님의 예화를 드리시더라고요. 민로아 선교사님은 1892년에 우리나라에 오신 선교사님입니다. 마페 선교사님보다도 2년 후에 오신 선교사님이에요. 본명은 프레드릭 밀러라는 선교사님인데 참 이분이 훌륭한 분입니다. 참 20대 오셔서 부인하고 같이 오셨습니다. 오셔가지고 6년 만에 아기를 낳습니다. 아기를 낳아가지고 얘가 뭐 2살도 안 됐을 때 죽었어요. 이 선교 우리 한국에서. 그래서 얘가 양화진에 지금 묻혀 있습니다. 양화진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사랑하셔서 둘째 아기를 주신데 그것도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들을 낳았는데 태어나자마자 그 다음날 죽었어요. 두 아들을.
그래가지고 여기에 충격이 있어가지고 이 선교사님 부인이 5년 후에 죽습니다. 그분이 돌아가실 때 38살이었어요. 그 세 분이 다 양화진에 지금 묻혀 있습니다. 거기 가보면 참 눈물이 나요. 우리나라 오셔가지고 뭐 말도 안 통하고 그런 가운데서 두 애기 다 죽고 부인까지 죽은 거기에 선교사님 묻혀 있거든요. 근데 그 양화진에 가면 그 비석도 이렇게 세워놓고 하는데, 그분이 서울에서 경신학교를 시작했어요. 경신학교에 시작해가지고 첫 번째 제자가 안창호 선생님이었습니다. 안창호 선생님을 길러낸 선교사님이에요. 그리고 이분이 청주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청주에 가면 제일 오래된 교회가 이 민노아 선교사님이 세웠던 그런 곳이에요. 근데 이분이 두 아이 죽고 부인이 죽었는데 1903년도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1905년도에 우리나라 을사보호조약 체결할 때 그때인데, 그 열심히 청주에서 전하니까 이분에 대해서 알고 있는 조선 사람들이 궁금해가지고 선교사님, 도대체 당신이 전하는 예수님이 누구신데 우리에게 그렇게 당신이 지금 아들도 죽고 아내도 죽고 했는데 이 예수님 그렇게 열심히 전하고 있느냐고. 그랬더니 이분이 쓴 찬송가 가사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가 되신다는 거, 그리고 죽은 자의 부활이 되신다는 이 찬송 96장을 남겼다는 겁니다. 또 이분이 썼던 찬송가가 공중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예수님의 그 말씀을 산상수훈을 이렇게 찬양으로 쉽게 표현하면서 청주에서 그렇게 복음을 열심히 전했던 전 목사님, 이분이 이제 잠시 또 미국 가셨다가 1937년도에 한국에 오셔서 돌아가셔서 지금 양화진 거기에 묘에 이렇게 계시는데, 참 이를 통해서 오늘 또 우리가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해 주시잖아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도대체? 우리는 주님을 알며 우리가 주님을 참 따르는데, 오늘 또 이 이사야에서 이 말씀, 이사야 전체 66장 전체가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게 주제입니다. 이 구약은 구약에서 가장 신약적인 얘기를 하는 게 이사야서와 시편이에요. 그래서 이사야를 뭐라고 그런가 하니 학자들은 제5의 복음이라 그럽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제4의 복음이라 그러는데 제5의 복음서가 이사야라 할 만정도로 이사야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전하고 있습니다. 왜냐? 복음의 7가지 요소를 전부 다 이사야서는 전부 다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사야를 제일 좋아합니다. 그 신약, 구약에 보면 이게 복음서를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오신다는 예언의 그리고 예수님이 태어나셨던 임마누엘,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이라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라신 그 모든 얘기에 회당에서 제일 첫 번 본문을 삼은 것이 이사야 61장 1절 2절. 그리고 예수님의 수난, 그리고 십자가 지신 것, 그 종의 노래의 52장 53장을 다루고 있고, 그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신 내용 26장에 나옵니다. 또 우리 주님이 승천하신 얘기, 그것도 이제 56장 이하에 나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주님이 이제 재림하셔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들으라는 게 이사야 65장 17절에 나와요. 또 66장에 한 번 더 나옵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이게 예수님에 관한 모든 복음적인 총체를 이사야가 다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일 오후 때마다 이사야를 이렇게 공부하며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 주제를 계속 공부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귀한 오후 예배를 통해서 이사야서를 계속 공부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 주제를 우리가 정말 기억하면서 민노아 선교사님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찬송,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가 되십니다. 우리 주님은 모든 죽은 자의 또 소망이 되시고 부활이 되십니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우리 한국의 그 당시 절망 가운데, 배고픔 가운데, 병마 가운데 있었던 한민족에게 큰 희망을 전해줬던 우리 선교사님을 우리가 추모하면서 우리가 정말 이 이사야서를 계속 공부하며 예수님을 바로 배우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14장을 부른 후에 축도를 하겠습니다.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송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신님의 기름 부음의 역사가 오늘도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누구신가 꼭 기억하면서 저희들이 오늘도 우는 자의 위로가 되시고 죽은 자의 부활이 되시고 소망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항상 승리하는 모든 우리 로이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